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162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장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이 시간에는 양의 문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은 비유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바로 선한 목자의 비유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농업과 함께 목축업이 주요 생계 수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당시에는 우리의 여러 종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멀리 타지로 떠나 있거나 산중에 있을 때 목자들이 나뭇가지로 울타리를 세워서 만드는 임시 우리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팔레스타인 지방에 많던 석회석으로 이루어진 천연 동굴들이 우리로 활용되었습니다. 이 우리는 동굴 입구에 울타리를 만들고 그것을 동굴과 연결시킨 영구적인 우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좀 더 견고한 우리로 거친 돌이나 진흙을 이겨서 만든 벽돌로 벽을 만들고 그 위에 비나 바람을 피할 수 있도록 지붕을 덮은 우리입니다. 이 우리에는 양이 드나들 수 있는 아치형의 문이 나 있으며 바깥에는 빙 둘러 울타리를 세워놓았고 우리 위에 가시덤불을 씌워서 도둑이나 맹수들이 울타리 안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했습니다. 또 어떤 우리는 문이 없고 아치형의 출입구만 만들어서 세워놓은 것도 있었는데 이 경우에는 목자들이 밤중에 우리의 출입구에 누워서 양떼를 지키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 종류의 양 우리가 있었는데 공통적인 것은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곳을 통해서만이 목자와 양은 들어가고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들은 낮이면 초장으로 나갔다가 저녁이 되면 이 문을 통하여 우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통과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넘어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목자들 몰래 조용히 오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절도하는 자나 강도는 양을 훔쳐가기 위해서 목자를 피해서 다른 데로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목자는 다른 데로 넘어가는 것이 아닌 본인이 만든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고 합니다. 보통 규모가 작은 목장에서는 밤 동안에 문을 목자가 지키는 것이 보통이었으나 규모가 큰 목장 같은 경우에는 밤 동안 양들을 지키는 문지기가 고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아침이 되어서 목자가 출근하게 되면 문지기는 목자를 위하여서 문을 엽니다. 목자를 본 양들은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목자는 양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릅니다. 그러면 이름이 불린 양들은 한 마리씩 문 밖으로 나가게 되죠. 그러면 목자는 양 앞에 서서 양들을 인도합니다. 먹을 것을 먹이기 위해서, 물을 마시게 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게 하기 위해서 앞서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양이 목자를 알지 못하면 앞장서서 인도할지라도 따라가지 않을 것입니다. 제멋대로 갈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양은 목자를 따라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4절에 나와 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왜 따라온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양은 시력이 안 좋은 대신에 청력이 매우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목자의 음성, 목자의 목소리를 듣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무리 다른 사람이 목자의 옷을 입는다고 할지라도 겉모습이 비슷할지라도 그 목소리가 다르면 따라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 선한 목자 비유에서 양과 목자, 강도, 문지기를 소개하면서 그 역할을 설명하십니다. 사실 성경에서 목자와 양을 언급하는 것은 신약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처음 언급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에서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구절에서 목자는 하나님이시고 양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또한 구약에서 목자와 양을 처음 언급한 것이 민수기 27장인데요. 민수기 27장 15절에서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본인의 사후에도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부탁하면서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여기서 목자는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이며 양은 백성들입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성경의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라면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을 언급하실 때 목자는 지도자이고 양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본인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는 것을 계속 증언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하는 지도자, 즉 목자란 예수님 본인을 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6절에 보니까 백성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씀에 무지한 것이죠.
예수님은 백성들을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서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하십니다. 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양의 문은 어떤 역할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출입문, 양의 문을 통과해야지만이 양에게 갈 수 있고 목자에게 갈 수 있습니다. 그 문을 통과해야지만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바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일반적인 설명보다는 구원에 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9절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예수님을 통과해야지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통과해야지만이 하나님께로 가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한 가지 방법, 단 한 가지 방법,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통한 구원을 말씀하시며 그 외에 더 부연 설명을 하십니다. 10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도둑과 자신을 대비시켜 말씀하십니다. 도둑이 온 목적은 무엇입니까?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함입니다. 빼앗기 위함입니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라면 양의 생명과 건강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도둑입니다. 여기에서 도둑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선동자들, 예수님께로 가지 못하게 하는 바리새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명예와 권력에 방점을 두었지 사람들의 구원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백성들을 찾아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구원을 위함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생명을 얻게 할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 안에 있는 사랑과 우정, 기쁨과 감사, 화목 등을 누리며 영혼의 양식뿐만이 아니라 육적으로 채워주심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모든 면에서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분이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며 예수님은 양의 문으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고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 늘 주님 안에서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우리를 풍성케 하시는 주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